미안한데 갈게요. 자, 5, 4, 3, 2.
쫄, 쫄, 쫄. 좋아. 뒤에 쫄 붙었어요.
해제 눌렀어. 쫄 그냥 잡으면 돼요. 잡으면 돼요. 쫄 잡으면 돼요. 엉덩이 딱 붙으면 절대 안 되게 해줄게. 투병 해제. 이동. 괜찮아. 어그로 괜찮아요 지금. 엉덩이 딱 붙으시면 안 맞게 해드릴게요. 한 발짝만 뒤로 갈게. 이동. 딜하면서 이동하세요. 딜하면서. 이동. 주력 빠르고 좋아요. 왜 이렇게 안 오냐 씨발. 이동. 빡딜 8초 남았어요. 빡딜 해야 돼. 더 해야 돼. 3초 남았어. 이동. 28초 남았어요. 주력 이제 빠르고. 누가 전화하냐. 더 18초 남았어요. 아, 아슬아슬한데.
힐러도 딜 해야 될 것 같아.
아, 10초 남았어요. 괜찮아요. 그냥 마지막 딜. 무익 키고 다 그냥 다가. 저기 어그라 절대 안 쳐요. 절대 안 쳐요. 7퍼. 여기서 마무리하면 돼요. 여기서 마무리. 그냥 여기서 마무리. 4퍼, 3퍼, 2퍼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나이스, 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됐다. 로이버 가자. 근데 시바 시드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어떡하지? 아슬아슬했지. 다크문 있으면 여유 있던 거야. 다크문 있으면은.